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 깨끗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 능력 크신 하나님, 진리 되신 하나님 사랑합니다.
안녕! 2월 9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11장 11절부터 12절 말씀이에요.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예수님이 하신 일도 세례 요한이 한 일을 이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었어요. 예수님을 만나도록 준비시킨 세례 요한은 지금까지 있던 어떤 하나님의 일꾼들보다도 가장 큰 일꾼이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요한이 열어놓은 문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점점 강성하여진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5절 말씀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또다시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 아멘.
와, 참 잘했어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들은 친구들 맛있는 비타민을 먹고 색칠을 하거나 스티커를 붙이세요. 내일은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는 날이죠. 이 친구들 내일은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 깨끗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어디나 계시는 하나님, 능력 크신 하나님, 진리 되신 하나님 사랑합니다.